배고파. 먹을 거 있나? 아, 맞다. 나 먹을 거 없지? 마트 갔다 와야겠다. 아, 돼지들아 잘했어. 내가 다음번에 널 먹어줄 거야. 당근을 샀다. 당근을 일단 집에 가서 일단 냉장고에 넣어놔야겠어. 좀 더 피곤하기 때문에. 아, 냉장고에 넣어놓으러 가야겠다. 어? 뭐야? 뭐 우리 집 냉장고 없었구나. 아, 냉장고를 만들러 가야겠다. 으아, 일단 잠깐만, 배달원한테 배달 좀 시켜야겠어. 띠띠띠띠띠띠띠. 여보세요, 배달원님. 제가 지금 냉장고를 만들어야 돼가지고 냉장고를 위해 필요한 재료를 좀 갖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재료 왔나 보다. 네, 여러분들, 오늘은 자, 냉장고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상자 광물수레, 끈이 피스톤. 이거 잘못 왔다, 배달. 잠시만요. 아이고, 배달이 잘못 왔네. 어딨어? 여기 있다. 여기. 이게 아니고요. 피스톤이 필요합니다. 석영블록, 레일, 손잡이가 필요해요. 네, 어디쯤 만들면 좋을까요? 여기서 만들어 볼 거예요. 먼저 자, 석영블록 두 칸, 옆에도 두 칸 설치해 주시고, 레일 여기, 그 다음에 광물수레, 그리고 자, 여기다가 석영블록 설치해 주시고 피스톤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석영블록 앞에 한 칸 놔주시고, 손잡이 누르기 전에 여기 밑에 레일 있으시죠? 레일을 없애주세요. 네? 이게 밀려 텐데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잘못했습니다. 자, 피스톤을 이쪽에 설치해주시고 이제 막아주세요. 아, 양이 치고 갔어. 아, 그럼 안 되는데 이거. 모르겠다. 그냥 하자.
살짝 밀어주세요. 밀어주시면 되죠? 풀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에는 이렇게 막아주시면 됩니다. 참 쉽죠? 냉장고 완성! 그럼 이거를 이제 내 집으로 옮겨야겠다. 아, 냉장고 잘 옮겼다. 이제 이거를 넣어야겠어. 당근을 넣고. 아, 난 졸리다. 하루가 벌써 끝나버렸어. 잠들러 가야겠다. 여러분들 영상이 재미있으셨나요? 만약에 안 되거나 안 되는 부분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 그럼 안녕!